전라북도는 지난 21일 전북형뉴딜 제2차 추진위원회를 열어 4조 3천억 원 규모의 50건을 신규 발굴했습니다. 분야별로는 비대면 산업, 녹색산업 생태계, 저탄소 에너지 등입니다. 전라북도는 SK데이터센터 설립과 연계한 새만금 데이터센터 클러스터 조성 등을 추진할 계획이며 올해 안에 전북형뉴딜 종합계획을 수립할 방침입니다. 2023 새만금 세계잼버리 성공 개최와 도민들의 참여 확산을 위한 제3기 서포터즈를 11월 말까지 모집합니다. SNS를 활용해 홍보 활동이 가능한 도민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는 저소득층을 대상으로 한 위기가구 긴급생계지원금 현장 접수가 오는 30일까지 진행됩니다. 시군 위기가구 긴급생계지원 TF팀 또는 읍면동 주민센터에 문의하고 복지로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